어우 정신 사나워. 어우 정신 사나워. 어우 정신 사나워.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어우 정신 사나워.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근데 쇼티대기 이거 당하면 매우 킹 받거든요.
아 이거 왜 아 빙 떴어요.
오!
아
아, 근데 제트가 빠지는 눈치가 약간 오!
대각으로 써서 지금
그렇죠. 직선으로 빠지면서 도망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트레이드 킬 하나씩 내면서 지금 일단 근데 레이나 피 다 채웠죠. 눈폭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눈이 멀어버렸어요.
오, 와.
초반에 또 스카이만큼 좋은 게 없긴 하죠. 피도 다 채워주고 눈폭 맞으면 맞았다고 알려주는 실사기 캐리.
어딜 감히 꿈도 꾸지 말라고 친구.
아직 대회에서 나온 적은 없죠.
사실 얘보다는 브리치죠. 얘는 아마 <laughs>
<laughs> 그건 맞죠.
대회 나오면은 눈폭 다 깨질 거예요. 터트리지도 못하고. <laughs>
<laughs>
진짜 리얼로 얘는 나오면은 눈뽕 쓰지도 못해요.
그게 맞지. 그게 맞지. 그게 맞지.
다 터져요. <laughs>
그거 맞지. 그거 맞지. 아, 이번에 삐어택 준비하죠.
눈뽕 날리는 거 좋긴 좋습니다.
매 출동. 실명 성공.
아.
그러면 삐쪽인 거 알았죠?
사냥 시간이야.
꽤 많습니다. 그래도 그대로 진출. 뭐 나쁘지 않아요. 오, 정보 2명? 아직 B 안 뺐다는 것까지.
매 날린다. 시야 차단.
메로 일단 시간 많이 벌어줬기 때문에
매 출동.
미드 쪽 배? 뭔가 배가 약간 미드 배는 약간 아깝긴 한데 뭐 어쨌든. 근데 루퍼님이 여기서 버키로 뒤를 돌아 잡아서 2명 정리해줬고, 좋은데요. 정리 잘 됐습니다. 그리고 마켓 지금 제트 혼자 진입인데 저지거든요. 상대 진입한 상태를 모르고, 아, 이러면은 스위치 닫고 뛰어들어오면 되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리고 미드에 이제 혼자란 걸 알아요. 사운드 한 발 셌죠 이거? 왼쪽 각 보면서 가야 돼요. 그죠? 스펙트를 들고 진다?
아, 이제 좀 살겠네.
<laughs> 아, 네, 메스마티님이 잘 쏘셨네요 이거. 헤드 한 방 때리면서.
어쨌든 또 수비팀 분위기로 넘어왔습니다, 게임. 에코라운드 2라운드 갖고 왔기 때문에.
여기다.
그리고 이번에도 한 번 더 Z 버키로 전진. 아까 쇼티랑은 틀려요. 이거 좀 더 위협적입니다. 만약 전진했다가 잘못 걸리면은. 그리고 한번 럴크
시야 차단.
맞죠. Z 보긴 하지만 연막 잘 가리면서 뒤에 잘 숨었고, 그죠?
시야 차단.
이러면은 지금 저쪽이 다쳤기 때문에 백업이 안 됐고,
잘 안 보일 거다.
이거
여기야.
일단 언더에 지금 제트가 숨어있죠. 근데 사이트를 못 들어갔네요? 이거 이게 맞나? 뚫었던 거에 비해서 뒤에 있던 팀원들이 지금 아무도 진입을 못했어요. 상대도 지금 의아할 거예요. 왜 공격팀이 설을 안 하지? 이거 돌렸나? 뭐지? 왜 설을 안 할까 하면서 B로 2명 돌렸거든요. 지금 들어가줘야 됩니다. 확실히 들어가줘야 돼요. 아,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에 설대 안 들어오는 게 너무 독이 됐는데요. 저렇게 롱에 있는 것보다 빨리 질러주는 게 나았을 텐데.
이게 끝이었나?
이거는 좋았죠. 화살 쏘는 타이밍이 잘 돼서.
총 발견.
와, 공격팀 바인드 때 보여줬던 모습은 어디 가고 또 개인주의 팀이 되어버렸어요. 뭔가 확실히 들어갈 때 들어가주면 좋을 텐데 이게 언더에 들어가 있던 제트도 애매해져 버렸고 총이 거지인데다가 그리고 사이트 먹는 게 잘 안 됐어요.
저리 비켜!
이번에 버키 들고 지진님이 전진.
난 잡았고.
자, 피킹을 했지만 전진에 의해서 정리가 되는 모습이고, 그때 메도나티님이 상대 나온 제트를 잘 잘라줬습니다. 그리고 숏에서 다시 한 번 더 킬.
갇혔죠. 이거 이러면은 지금 갈 데가 없어요. 일단 상대팀이 또 총이 더 좋고, 아, 이건 에임 좋았네요. 그래, 뭔가 지금 너무 공격팀 우왕좌왕 되고 있어요. 어디로 뭘 어떻게 가야 할지를 되게 모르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뭔가 자꾸 따로따로 다니다 잘리는 그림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 매를 맞으면서 안타깝게 죽는 모습.
30초 남았습니다.
지금 스파이크를 잊은 건가?
저리 비켜!
응? 매가 어디로 사라진 거지 방금? 와, 가비 월 샷 위험할 뻔했습니다.
지하 확보 중.
이거는 사이트 진입 확실히 이번에 해줘야 됩니다.
총 발견!
상대가 잘 들어와줬거든요. 아, 좀 힘들다 되려다가 숨어있던 무빙이 정말 보여버리고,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금 저지로는 한계가 있죠. 뭔가 사이트를 잘 뚫었던 거에 비해서는 뭔가 그 이후에 정리가 잘 안 됐던 느낌이네요. 이번에 루퍼님 전진. 근데 이쪽에 인원수 많거든요. 소바가 또 스킬을 쓰려다가 정리가 되면서 잘 뺐죠.
하나 됐고.
이건 잘 뺐어요. 잘 따고.
오, 에임 좋아요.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공격팀 또 뭔가 공격을 가야 하는 이 활로가 뭔가 막힌 느낌이에요.
무결점 플레이.
지금 뭔가 확실한 오더가 필요합니다. 계속 지금 뭔가 되게 따로따로 놀고 있는 느낌이 지금 강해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지금 공격 1라운드도 뚫기 힘들어 보이는데,
폭탄 받아라! 여기요.
이거 B main 없는 거 체크됐기 때문에 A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그리고 mid 낚시. 어이, 토니? 뭐? <laughs> 아, 무슨 샷발인가요? 샷발이 튀어버리면서 게임이 좀 정리가 제대로 안 됐네요.
매 출동! 실명 성공! 이쪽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왼쪽 마시는 좀 좋다. 아, 갑자기 타신 것 같아요. 아, 공격팀 큰일입니다. 완전히 뭔가 게임이 말렸어요. 아까 바인드만 봐서도 알겠지만 이게 뭔가 아이스박스와 어센트 같은 약간 뭔가 mid를 중점적으로 뭔가 게임이 흘러가는 map들이
가자!
공격팀에게 뭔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본인의 전진 포지션 오퍼 한 번 더.
로봇 출동!
아, 저렇게 로봇이 이게 연막에 가려져서 처리가 안 된 것 같죠? 아, 이러면 B 못 들어갑니다. 지금 상대 B 백업 다 왔고, 이럴 때는 빨리 mid나 이런 쪽으로 돌리는 게 좋은데, 한 사이트에 대한 그 집착 같은 게 좀 너무 길어지고 있어서 이러면은 힘든 겁니다. 지금 B도 이미 잡혔고, 아, 좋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지금 방금처럼 만약에 오퍼랑 이런 것들에 의해서 못 들어가게 됐으면 빨리 mid로 돌려서 나온 상대를 정리하고 천천히 조금 가주면 좋을 텐데, 공격팀이 이제 라운드를 많이 밀리고 있다 보니까 약간 판단이 조금씩 늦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팀에 확실히 오더가 없는 느낌이죠. 되게 뭔가 따로따로 하고 있는 느낌이 강해서, 아 그래도 1라운드에서 최소한 3라운드는 가져와야 될 텐데 쉽지 않네요. 이번에 A쪽 작업 세팅
극학대 연장.
존나 열심히 해설 중.
시간이 연장 경로 같은데?
에?
연장 경로.
더 잘 숨었어야지. 산 시작이다.
아, 스카이까지 쓰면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retake가 완벽하게 됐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오, 이게? 메도마티님 보여주시나? 오! Holy shit! Oh shit!
아, 진짜 오진다. <laughs> 방금 레전드인데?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 아니 근데 방금 진짜 수비팀 retake 너무 좋았거든요? 스카이궁 쓰면서 순식간에 시야 정보 따면서 사이트 다 정리했는데 이게 <laughs>
첫 일라가 에이스라니 아이러니하네.
<laughs> 와, 이게 일자의 포지션에 있던 오멘이 정리가 안 되면서 결과가 이렇게 나네요. 와, 대박이네.
저리 비켜!
약간 상대가 이제 급하게 정리를 하려다 보니까 약간 꼬챙이가 된 느낌도 없지 않아 있고요. 아, 이번에 헤븐 표창이 한 대밖에 안 꽂혔죠, 이거. 표창 에임만 조금만 정확했으면은 아마 오딘은 땄을 텐데. 그렇죠. 빨리 돌리는 거 좋아요. 오멘 돌렸긴 한데 일단 설을 일부러 안 가지고 잡고 설 좋아요. 이거 빨리 뛰어줘야 돼요. 이거 걸을 때가 아니에요. 걸을 때가 아니에요. 이거 빨리 뛰어줘야죠, B로. 아, 이러면은 B도 못 들어갑니다. 이거 걸을 때가 아닌데. 이거 지금 공격팀은 확실히 뭔가 좀
한 명 남았습니다.
팀적으로 움직여줄 필요가 있어요. 뭔가 되게 오멘이 탔긴 했는데 또 따로따로 되면서, 아 이거 왼쪽에 오딘? 아 이렇게 라운드가 마무리됩니다. 아 이건 뭔가 좀 아쉬운데요. 오멘이 분명히 사이트 잘 탔고 시티까지 정리를 해줬는데 물론 mid에 상대가 나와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을 생각해서 이제 걸어왔던 건 좀 이해는 하지만, 만약에 저런 식으로 오멘이 사이트를 먹어줬다면은 빨리 뛰어가서 좀 더 백업 당겨줬으면 좋았을 것 같네요.
폭탄 로봇 출동!
이번에 mid에서 오퍼 한번 작업합니다. 아, 이거 mid 굳이 오퍼랑 이렇게 싸울 필요,
사운드가 들리는데 굳이 나가주네.
굳이 싸울 필요 없었는데. 그리고 mid, 오, 근데 mid에서 오, 이건 좋은데요? Attack 좋아요. 그리고 보였죠?
여기야.
High mid 있는 거 보였어요? 아, high mid. 이러면 또 오퍼가 지금 여기 밑에서 바로 밑에 있거든요, 지금. 버키? 어어?
못 봐.
어? 어? 어?
폭탄 받아라!
어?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그림인가요, 대체?
머리 안 보였나 보네.
눈총 좋아요. <laughs> 이게 무슨 경우인가요, 이게? 좀 재밌게 됐네요.
전반교대전 최종 라운드.
재밌네. 근데 보는 사람이 없어, 구경꾼이.
아, 지금 다 게임하러 갔습니다.
하는 거 거의 뭐 개그 콘서트 망한 이후 잘 보여주는데.
<laughs> 아, 근데 방금처럼 mid 같은 눈총 커버나 이런 건 좋았는데, 아, 진짜 공격팀 뭔가 좀 이렇게까지 밀릴 정도인가 싶은데, 솔직히 그렇게 <laughs> physical 차이가 나는,
그냥 포지를 안 잡아 그냥.
뭔가
들어갔다가 잘리고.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진짜, 아, 이렇게 되면 B main에서 한 명 정리됐고, 그래도 mid, 아, 오퍼는 잘 정리해줬죠. 오퍼는 잘 정리했고, 이거 지금 나오는 거 한번 아다리로 체크만 해주면 어차피 로봇은 안 보이거든요. 그렇죠. 이러면은 mid 돌리거나 빨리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잡았다!
지금 상대가 빨리 돌려야 돼요. 이거 B를 가던지
도망칠 곳은 없다.
A를 가던지 결단을 내려야 돼요. 지금 이렇게 우르르 그냥 뭉쳐서 있을 게 아니라 인원수적인 우위가 있는데 따로 가다가 잘리는 거 별로 좋지 않아요. 그죠?
B로 가네.
B로 빨리 뭉치던가 해야죠. 이거 혼자 체크는 별로 좋지 않아요. 저 CT 쪽에 로봇 돌려놓고 이러면은 상대 위치 어딘지
가서 잡아! 받아라! 폭탄 간다!
오멘이 mid로 한번 체크해보면. 근데 사운드 들었거든요, 이거? 아, 근데 mid에서 한번 사망 정리해주고, 그래도 일단 mid에 오퍼가 있고 설대 내에 지금 팀원 2명이랑 다 있기 때문에 main이랑 시킨 건 대충 알거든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오멘 보였는데 살짝 아깝게 못 잡고.
여기 숨어있는 거 좋아요.
아, 들켰어요.
근데 알아요. 그것 때문에. 이러면 제트도 글쎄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근데 이게 따이네? 깡해제는 못하죠. 이거 왼쪽인 거 사운드 들었어요. 아, 뭔가 아쉬워요, 공격팀. 방금은 약간
전체 스코어 1대1이죠.
공수 교대.
네, 1대1입니다. 방금은 약간 아쉬웠던 게 어차피 팀원이 보트 창고에 숨어있는 상황이어서 눈총을 차라리 안 깼으면 어땠을까. 어차피 위치가 들켜버리는 거였기 때문에 조금 아쉽네요.
깨고 one tap을 먼저 때렸어야죠.
네, 그쵸.
가만히 있으면은 어차피 게임은 안 보이기 때문에 데뷔가.
네, 이미 눈총을 깬 거라면 원탭을 때리는 게 맞았고, 뭐 어쨌든 간에 10대2 스코어로 라운드 전환이 됩니다. 이렇게 아무리 여기가 뭐, 근데 사실 어센트는 수비가 유리한지 공격 유리한지 뭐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팀만 맞추기 나름인 것 같아요.
원래는 수비가 유리야 정상인.
아, 그래야 맞긴 한데
<laughs>
시야 확보 중.
이번에 한번
그림자가 간다.
100까지 넘어오면서 그래도 뭐 <laughs> 어떻게 살아남았네요. <laughs>
티키타카를 노린 건 아닌데 티키타카가 됐네요.
예. 이게 뭐 어쨌든 결론적으로 살아남았으면 된 거니까요. 그리고 헤븐 아래 언더에
방금 쇼티 날카로웠는데.
아, 그래도 공격팀이 <laughs>
<laughs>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게 뭔가
스파이크 설치.
제가 보기에 되게 수비팀이 너무 스킬을 과하게 약간 사용하려는 모습들이 조금씩 보이거든요. 방금도 A에서 오멘이 죽을 뻔했던 게 연막 까고 바로 설대 일자 쪽이나 박스 뒤로 빠졌으면 좋았을 텐데, 아, 피아망상을 한번 쓰려다가 진짜 위험할 뻔했거든요.
시야 차단을 노렸죠.
약간 너무 스킬에 이렇게 쓰면서 도망가려 하는 것보다 어차피 상대 들어오는 템포 빠르기 때문에 총을 들고 이제 그거를 따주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극한티 좀 있으면 퇴근하겠네.
<laughs> 뭐 어쨌든 11대2
<laughs>
여기야.
이번에 미드로 한번 쭉쭉 나와봅니다. 확실히 근데 여기는 지금 공격할 때 합이 맞아요.
아,
확실히.
다 같이 지나가고.
그래도 버키? 아, 사기총 버키가?
어우, 역시 퍼킹 버키.
진짜 버키도 사라져야 될 총이다.
버퍼레이터. 말 같지도 않은 총.
레이나 발자국 세우고 예샷으로 위치
근데 여기
힘들다.
알려주고 난리 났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이거는 연막이 빠질 때까지 조금 기다리는 게 좋았을 텐데, 뭐 일단은 문 닫고 여기 체크가 안 돼서
아,
퍼킹 지하지 시장 들켜보고.
죽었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러면 따기 힘들죠? 아, 결국 마무리가 됩니다. 이게 확실히 공격팀이
진짜
매치 포인트.
사실 아이스박스에서도 약간 이런 모습이었거든요. 수비팀이 약간 되게 뭔가 합이 안 맞는 느낌이었고, 공격팀은 그에 비해서 확실한 오더랑, 예, 확실히 오더랑 이런 게 있어 보이는, 아이스박스 때 딱 그랬는데 어센트 넘어오면서 또 똑같은 느낌이 났어요.
팀은 한 명이 오더를 내리고 들어가는 거고.
바인드를 좀 돌리는 게 많이 큰데 여기는 점을 되니까요.
그렇죠. 그런 부분들 지금 차이 때문에 지금 확실히 경기력 차이가 납니다. 오히려 어센트를 걸러왔던 거는,
왜 삥도 앞에 가만히 다 있는 상태로 날려야지. 하기 전에
아, 지금 정신없어요 사이트. 근데 연막 안에서 딜바이가 그래도 하나 잘 때려잡고, 수류탄 위치 나쁘지 않아요.
오, 침착.
수류탄 위치 좋은데,
스파이크 설치.
아, 헤븐에서 떨어지는 판단은 조금 아쉬웠죠.
보내버렸어.
이거 <laughs> 삥 팀원이 맞았어요 방금. 그래서 그리고 일자, 아, 버킷 색깔 살짝 아깝고 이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게 나왔네.
정리할 만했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저거 못 잡거든요.
아.
헤븐 안에서 샷건 들고 저러면은 저거 못 잡아요.
공격팀 승리.